아, 어떤 분의 이제 아, 이야기인데요. 아, 밤늦게 일하다가 이제 귀가하는 가운데 이제 차를 몰고 이제 집에 갑니다. 근데 집 근처에 도착하는데 이제 동네에서 이제 소방차가 막 이렇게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오는 것을 이제 보게 됐습니다. 야, 이 늦은 시간 어디서 불이 났나 보다 하면서 계속해서 집을 향하여 차를 몰고 가는데 집이 점점 가까울수록 소방차 소리가 더 커지는 거예요. 혹시 설마, 예, 설마가 <laughs> 맞더라고요. 자기 집이 막 불타오르고 있는 거예요. 막 큰 불이 났어요. 그래서 골목 들어가는 순간 집이 보이잖아요. 자기 집이 활활 타오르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침에 할 때도 멀쩡한 집이었는데 이제 퇴근하고 보니까 완전히 불이 다 탄 겁니다. 예, 불이 어떻게 났느냐? 다음 날이 이분의 딸의 결혼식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이제 예전에는 그랬잖아요. 이제 그 아, 결혼식 음식, 저희 형 결혼할 때도 이제 그랬는데 결혼식 음식 뭐 식당에도 가지만 가정에서도 좀 준비도 하고 이제 폐백 음식들도 이제 집에서 준비하던 이제 그때 일인 거예요. 그래서 다음 날 딸의 결혼식이니까 이제 집에서는 이제 아내가 부인 되시는 분이 또 식구들 모여서 폐백 음식 준비하고 그러니까 지지고 볶고 이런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눈 깜짝할 사이에 이제 그 기름통에 이제 그 불이 가스불이 옮겨 붙게 되고 그것 때문에 다 이제 불이 삽시간에 확 번져갖고 온 집이 다 타오른 거예요. 내일 결혼식인데 아, 참담한 일이 벌어진 게, 벌어지게 된 거죠. 뭐 손쓸 새 없이 다 타오른 겁니다. 나중에 그분이 이렇게 고백한 거예요. 이제 자기 평생에 지금까지 모은 것 십오 분 만에 다 잃어버렸습니다. 내 평생에 열심히 수고해서 모은 거 전재산 십오 분 만에 다 태워버리고 말았습니다. 뭐 이런 고백을 했다는 거죠. 눈앞에서 자기가 일궈왔던, 어, 이 또 집사료가 얼마나 많이 고생했겠어요. 쌓아놓았던 뭐 얼마 많지는 않더라도 그 모든 것들 십오 분 만에 정말 다 잃어버렸다. 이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그래도 다행인 것은 뭡니까? 감사한 것은 그래도 가족 중에 한 분 사람도, 어, 이 불 때문에 화재 속에 위험을 겪은 사람 없어요. 다, 다 한꺼번에 빠져나와갖고 그래도 다행히 식구들은 다 괜찮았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정신 차리고 이제 얘기하는데 이제 아내분의 이야기인 거예요. 불이 났다는 거죠. 뭐 처음엔 꺼보려고 했지만 도저히 끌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온 식구들이 이제 빨리 피해서 몸만이라도 피해서 나오는데 이 부인 되시는 이분이 집을 빠져나오다가 갑자기 뭐가 번뜩 생각해서 그 불구덩이 속으로 다시 확 뛰어들라 들어갈라 그러더래요. 그래서 자녀들도 막 막고 친척들도 안 된다, 가면 죽는다, 안 된다고 들어가야 된다고 이 아내 되는 분이 집에 확 뛰어 들어갔다는 거예요. 그러더니 뭔 보따리를 하나 들고 나왔다는 거죠. 뭘까? 이 보따리가 뭘까?
뭐 통장 보따리, 돈 보따리 그런 것 아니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정말 생명을 걸고 들어가서 보따리 하나를 들고 나왔는데 그 보따리가 뭐냐 하면 내일 결혼식 때 새 신랑 신부가 입을 한복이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신부가 쓸 쪽두리 이런 거, 그러니까 한복까지를 이렇게 싸놨는데 얼른 뛰어들어가서 그거 아내가 목숨 걸고 그걸 끄집어 갖고 왔다는 거죠. 그게 정말 목숨 걸 값어치가 있는 것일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돈이라든지 통장이라든지 뭐 폐물이라든지 이런 것도 아니고요. 뭐 자녀들에게 줄 폐물들은 이미 뭐 저기 신혼집으로 다 옮겨진 상황이라 그런 것은 없고, 자기 것은 다 신경 쓰지 않고 내일 딸일 아이가 입을 그 한복 쪽돌이 그리고 사위가 입을 그 한복 그거 움켜쥐고 이 어머니가 급하게 간신히 아, 그걸 가지고 뛰어나왔다는 겁니다. 이 어머니는 왜 그것을 가지고 왔을까? 불나는데 다른 것도 얼마나 귀한 것이 많겠어요. 근데 그거 가지고 나온 이유가 뭐냐? 아무튼 내일 결혼하는데 내 딸, 새 사위, 이 한복도 입지 못하고 예전에는 폐백 이런 거 되게 귀하게 여겼잖아요. 이런 거 하지 못하면 얼마나 그 결혼식이 정말 힘들까? 딸아이의 심정은 어떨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 때문에 나오면서도 그 생각 때문에 뛰어 들어가서 그 한복 꾸러미를, 보따리를 들고 뛰어나왔다 하는 겁니다. 이 어머니가 왜 들어갔을까요? 그거 한복 또 사고 사거나 빌리면 되지요. 왜 그랬을까? 자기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 때문이었다는 거예요. 내 딸, 이제 처음 결혼하는데 그 안쓰러워서 그 아이가 생각나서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목숨을 걸고 딸아이에게 줄 한복 꾸러미를, 그 보따리를 들고 뛰어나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 대단한 거죠. 부모님의 사랑이 이렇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목숨을 위해서라도 내걸고서라도 자녀를 위해서 무언가 해주고 싶은 것이 우리의 부모님들의 사랑이다, 우리 어머니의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평생 모은 재산 십오 분 동안 다 태워버렸지만 그래도 딸아이 사랑하기 때문에 딸아이 시집 보내는데 이 한복 없으면 안 된다고 그 불구덩이에 들어가서 그 보따리 들고 나오는 어머니, 딸아이를 그렇게 사랑했다는 거죠. 그 다음날 어떤 정신없지만 뭐 식은 치르기로 했으니까 아마 결혼식을 했을 거예요. 그 사연을 안 딸은 어떻겠습니까? 어머니가 나를 위해서 불구덩이 속에서 들고 들어갔다가 가지고 난 그 한복 입으면서 또 폐백하면서 절을 하면서 얼마나 어머니의 사랑 때문에 눈물을 흘렸을까. 그리고 사위도 얼마나 또한 감사했을까. 아마 장인 장모님이 또 다르게 보이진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여튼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정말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님이기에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도 바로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부터 팔 장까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뭐 올해 거의 반년을 <laughs> 걸쳐서 막 몇 달 동안 이제 보는 것 같은데 아직 팔 장이 많이 남았어요. 근데 오늘 말씀도 바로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가 오늘 말씀에도 아, 기억, 아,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이십구 절 말씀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멘. 자, 주님의 이 말씀 느껴지십니까? 나를 보내신 이 누굽니까? 하나님 아버지시죠. 그분이 나와 지금도 함께 하신다. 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는 아들과 함께 하시는 것 당연하겠죠. 나도 항상 그가 기뻐하신 일을 행함으로. 왜? 주님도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의 기뻐하신 일을 행하는 거죠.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 하나님께서도 나를 혼자 두지 않으셨다. 이게 딱 떼어놓고 보면 뭐 그럴 수도 있구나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육 장부터 쭉 이어지는 말씀들이 뭡니까? 예수님의 오병이어 사건 이후로 사람들과의 대화, 그리고 사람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믿지 않고 기적을 봐도 믿지 않아요. 오히려 예수님을 배반하는 자들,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더 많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기적을 보면서도 온전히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바라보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했다는 거죠. 기적을 보고 또 그 다음날 사람들에게 쫓기고 뭐 이렇게 다 떠나갔다, 우리 말씀 들었죠. 기적을 보고 말씀을 나누었는데도 예수님과 함께하지 아니하고 밤이 되니까 자기 집으로 다 가버리고 예수님은 혼자 남았던 그런 기사 기억나실 겁니다. 얼마나 외로우셨을까. 사람들과 함께 있다가 수천 명, 아마 만 명 이상이 되는 사람들과 함께 있다가 그들에게 열심으로 말씀을 전하셨는데 은혜 받은 사람도 있고, 물론 개중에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또 상당수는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말씀을 잘 들었는데 밤이 됐더니 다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떠나버린 그 상황 속에서 배신감도 느껴지고 외로움도 느끼셨을 예수님. 그때 어떻게 하셨다 그래요? 산에 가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죠. 또 그 이후의 사건이 오늘 계속 이어지는 팔 장의 사건인 거죠. 내려와서 여전히 계속해서 성전에 가서 말씀을 전하시고, 말씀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이해하지 않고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는 뭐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오히려 예수님을 시험해서 간음한 여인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구속할, 잡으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 사람도 있고, 여전히 예수님을 믿지 않는 반대하는 사람들이 수두룩한 상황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거예요. 근데 오늘 그 가운데 구 절, 이십구 절 말씀 우리가 읽었잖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거의 왕따 시키듯이 핍박하는 거예요. 이적을 보고 그 오병이어의 현장 속에서 예수님이 그 나누신 오병이어 떡과 물고기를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의 음식을 먹었잖아요. 신령한 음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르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마치 무리 가운데 있지만 혼자 외롭게 고독한 그런 가운데, 그러나 주님은 그 가운데도 외롭지 않으셨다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누구 때문에? 주님을 사랑하시는, 주님을 보내시는 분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의 사랑을 주님은 계속해서 느끼고 있는 거거든요. 나를 보내시는 이는 나와 함께 하신다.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은 혼자가 아니셨어요. 무리 속에서도 고독을 느끼셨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도 주님은 혼자가 아니셨다. 그 속에서 비록 힘들고 사람들로 통해서는 배신감도 느끼고 외롭기도 했지만 그러나 주님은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 때문에 그것만으로도 기뻐했고 또 그 사랑을 기억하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뻐하신 일을 여전히 할 뿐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나를 혼자 두지 않는다. 외롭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것처럼 외로우실 것 같아요. 힘드실 것 같아요. 아무도 주님의 편드는 사람도 없는 것 같고, 하지만 주님은 뭐라 그래요? 나는 혼자가 아님을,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심을 느꼈기 때문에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외롭지 않으셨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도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이 뭘까요? 하나님 아버지가 기뻐하시는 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가 잘 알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뭐냐? 사람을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예요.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아들까지 독생까지 독생자까지 내어주길 만큼 사랑하시는 것. 그것을 주님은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셔요? 우리가 지금까지 보았던 것처럼 사람들은 배신해요. 주님을 배신하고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도 보지 못하고 어떻게 해서든 기존 세력들은 이 예수라는 작자를 죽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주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뭐예요? 이러한 사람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지금 내 눈앞에서 나를 잡으려고 하는 사람들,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살기 등등한 사람들도 보이지만 또 개중에는 주님을 좋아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도 있지만 구별 없이 주님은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왜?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일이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때문에 이곳에 왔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신 우리를 사랑하신 일을 지금도 지금 하고 계시다는 거죠. 헛수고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은 이들이 깨닫지 못하지만, 지금은 알지 못하여서 그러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 주님의 사랑의 모습을 오늘 말씀 속에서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부터 우리가 읽었죠. 이십육 절도 한번 보십시오. 이십육 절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주님, 이 지금 앞에 놓인 무리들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판단이겠습니까? 그들의 시시비비를 다 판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뭐 어땠어요? 예수님을 고소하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자, 그들도 판단하셔서 영벌에 처할 수도 만들고, 만들 수도 있고, 개중에는 믿는 자들은 또 구원의 길로 영접할 수 있고, 여러 가지로 판단할 수 있지만 판단하지 않으시겠다는 거죠. 왜? 하나님께서도 판단하지 않으시고 이러한 자들을 위해서라도 나를 보내셨기에, 주님을 보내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만 하겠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너희들을 지금 정죄하지 아니하고 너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을 내가 전하겠노라 라고 지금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을 전하겠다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은 주님을 여전히 따르지 않고 있지만 그러나 그들에게 주님은 하나님의 사랑만을 너에게 전하노라. 나도 더 이상 너희를 판단하지 않겠다. 평가하고 비판하지 않겠다. 그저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뜻을 쫓아 그 사랑을 너희에게 전할 뿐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십팔 절 한번 같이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너희가 지금은 모른다는 겁니다. 우리는 알지만, 우리는 이미 성경도 알고 할 수 있는 일을 알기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알지만 당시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죠. 무지하여서 깨닫지 못하고 영적으로 분별력이 없기 때문에 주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실 일도 모르기 때문에. 하지만 언제 알게 될 것이냐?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 알리라. 무슨 말입니까? 너희가 인자, 인자는 예수님 스스로를 가리키는 말씀이죠. 인자를, 나를 든 후에 뭐예요? 십자가에 달아 매어 달린 이후에, 십자가 사건 이후에 내가 그인 줄 알 것이다. 거기서 말하는 그는 뭐겠습니까? 메시아, 구세주, 하나님의 아들이신지 그제서야 너희가 깨달을 거다. 지금은 모른다는 거야. 아무리 말을 해도 너희는 알지 못하고, 지금까지 육 장부터 얼마나 많은 토론을 했고 얼마나 많은 가르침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내가 생명의 떡이니 뭐 이런 저런 이야기, 세상의 빛이니 아무리 이야기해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무지하기 때문에, 영적인 분별력도 없기 때문에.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판단하지 아니하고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의 이야기만 계속해서 전할 뿐이라는 거죠. 지금은 내가 전한다. 너희도 알 때가 온다는 거죠. 언제? 십자가 사건 이후에 그제서야 너희가 그 사랑을 깨닫고 내가 누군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지, 그리스도인지 너희가 그때야서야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뭐, 뭐 소위 말하는 그거예요. 알든지 못 알아듣든지 듣든지 아니 듣든지 여전히 주님은 말씀할 뿐이라는 거죠. 무슨 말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만 계속해서 이야기하시겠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그래서 주제는 사랑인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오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우리가 무엇이간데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같이 말 안 듣고 여전히 죄에 빠지고 죄 가운데 거하고 하나님을 배반하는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끝까지 기다리시고 끝까지 사랑하시기 때문에 마치 집 나간 아들을 기다리는 탕자의 아버지와 같은 그 마음으로 끄짐없이 돌아오길 기다리시는 그 아버지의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거든요. 그 사랑 때문에 참고 참고 기다리고 기다리시다가 마지막 최고의 최후의 방법이 뭡니까? 친히 오시는 거죠. 당신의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는 거죠. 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시고자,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달린 후에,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매단 후에, 십자가에 달리게 한 이후에 그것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 때문에 사랑의 완성을 이루시기 위해서 친히 내려오시는 것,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시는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은 모른다는 거죠. 지금은 알지 못하지만 나중에 내가 들린 이후에, 십자가 사건 후에 그제서야 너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구실 삼아서 시험하면서 잡으려고 하지만 주님은 그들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사랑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왔노라. 너희가 아직은 모르지만 그러나 나중에 십자가 이후에 그제서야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씀하시면서 얼마나 또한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주님도 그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에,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분명히 알고 있거든요. 처음 말씀드린 그 이야기처럼 어머니가 왜 불구덩이 속으로 들어갔습니까? 딸을 사랑하기 때문에 딸을 위해서 그 내일 그 결혼식 가장 복된 날 아니겠습니까? 그때 입을 그 한복 갖고 오려고 목숨을 내어 걸고 들어가서 정말 사랑하는 딸에게 그걸 주려고 들어갔던 것처럼 주님도 이 땅에 오신 거죠. 죽을 것을 알면서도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도 그 아버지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뿐이다. 그러나 너희가 지금은 깨닫지 못하지만 그러나 그 사랑을 알 때가 올 것이다. 말씀하시면서 막 눈물이 핑 돌지는 않으셨을까? 이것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한편으로는 마음 아프고 이 무죄한 자를 보면서 또 가슴도 답답하고, 하지만 그 사람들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또 생각할 때 또 얼마나 또 마음이 짠하고 주님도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여튼 사람들이 알든지 못 알아듣든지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이야기만 무리들에게 계속해서 전할 뿐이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오늘 마지막 말씀은 뭡니까? 삼십 절 한번 보십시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지금까지는 이적을 보고 여러 가지를 보았지만 예수를 믿지 못하는 사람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오히려, 오히려 주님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죽이려고 하는 자들이 더 많이 있었는데 이 아버지의 사랑, 그 사랑만 전하였더니 뭐라 그래요? 많은 사람이 그 말씀을 듣고 정확하게 알지를 못하여도 주님을 믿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왜? 진정한 사랑을 들었기 때문이죠. 주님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사랑을 깊이는 몰라, 못 알아들어도 아직은 영적인 분별력이 없어서, 그러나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그 속에, 사람들의 속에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믿는 이들이 생기게 되었다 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말씀을 통해서 느끼고 경험하게 되었다 하는 것이 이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까도 부른 것처럼 우리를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지명하여 오늘도 주님의 전에 불러 모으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에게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 주님은 우리에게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그러면 예배를 드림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듣고 우리가 찬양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 놀라운 사랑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무엇이간데, 나와 같은 자가 무엇이간데 나를 위해 이렇게 사랑하시나, 특별히 나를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그렇게 사랑할 수 있는가? 이 놀라운 사랑 우리가 정말 깨닫고 있는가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니요, 우리 이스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하나님 아버지는 지금도 우리를 분명히 사랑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이 있다면, 우리 안에 그 사랑에 스며들었다면 오늘 이 말씀대로 우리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 안에 생겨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음은 뭡니까?
믿음의 정의 여러 가지 있겠지만 믿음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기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믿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에도 전제 조건이 사랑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고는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믿을 수가 있는 거죠. 남녀와의 관계도 부부와의 관계도 마찬가지죠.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를 신뢰하고 믿는 것처럼 주님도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느낀다면 우리가 그 사랑 안에서 온전히 믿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 사람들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도 잘 알지 못했습니다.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주님을 통하여 여러 가지 말씀을 들었습니다. 내가 생명의 떡이다. 어둠에 거하지 않도록 나는 세상의 빛이다. 분명히 말씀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온전히 느끼지 못했습니다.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이렇게 말하였더니 그제서야 사람들이 믿게 되었더라. 주님을 통해서 그 사랑이 전해지고 우리가 하나님 왜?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 닮은 존재들이잖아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그 성품이 남아있거든요. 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이 스며들었기 때문에 그제서야 사람들이 믿을 수가 있었다 하는 겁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도 그러한 사랑이 다시금 샘솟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우리도 온전히 하나님을 믿고 그 사랑 때문에 또 다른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조금 전 예배 드리기 전에 제가 이제 운행 나가면서 이제 가는 동안에 이제 극동방송 라디오를 켜놓고 가는데 여섯 시 이제 넘어가면 한 삼십 분 정도 이게 설교를 하시더라고요. 다 들은 건 아니고 중간에 일부분만 이렇게 들었는데 목사님이 굉장히 젊으신 목사님이더라고요. 나중에 이제 어디냐 했더니 구정감리교회 이제 목사님이시더라고요. 굉장히 젊은, 어, 저보다 젊은 것 같아요. 목소리만 들어보면 젊으신 목사님인데 그분도 결국 오늘 이야기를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디모데후서의 말씀인데 사랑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사랑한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다면, 그 사랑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느꼈다면 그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을 사랑해야 하지 않느냐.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으로 사랑해야 하지 않느냐. 그 말씀을 계속해서 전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 교회 성도님들에게 이야기하는 말, 방송을 위해서 얘기하는, 설교하는 건 아니시고 그 교회 아마 주일 예배 때 말씀을 전하신 것 같은데 그 교회 성도님들에게 그렇게 결단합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랑한다면 기도합시다. 내가 사랑하는 그 분을 위해서, 그 우리로 말하면 우리가 마음에 품고 있는 우리 전도 대상자 또는 우리의 가족들, 내가 정말 그들을 사랑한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질 수 있게 기도합시다. 우리가 결단하자는 거예요. 그러면서 <laughs> 뭐라고 했냐면 기도의 자리로 나옵시다.
새벽이든 아니면 새벽에는 못 나오시는 분도 많잖아요 하면서 할 수 있는 시간을 정해서 아침이든 낮이든 저녁이든 정해서 우리가 그 사랑하는 영혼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아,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기도합시다. 그리고 어디서 기도하느냐? 가정에서 기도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 교회에 와서 기도합시다. 그 영혼을 위해서 한번 그렇게 한번 기도합시다 라고 결단하면서 이제 설교를 이제 마치시는 걸 이제 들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한다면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구원하셨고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그 사랑을 느끼도록 우리가 예배하고 있다면 우리도 또 사랑하는 이 내가 마음에 품고 기도하는 모든 사람들, 우리의 가족들, 그들을 정말 사랑한다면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우리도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게 사랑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옥불에 빠지는 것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나는 천국 간다고 괜찮다고, 나랑 상관없는 일이라고 그러시겠습니까? 아니겠죠. 어머니가 불구덩이에 들어가는 것은 딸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정말 사랑한다면 정말 우리도 할 수 있는 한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한다면. 그래서 우리 교회도 한번 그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할 수 있는 시간 한번 작정하시고 한번 기도합시다. 내 남편이든 내 아내이든 부모님이든 내 자녀이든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그들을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그들도 느끼고 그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으로 들어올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정말 우리도 목숨을 걸고 한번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가능하면 한 번쯤은 교회 와서 한번 기도하십시오. 시간을 내서 굳이 내가 교회 오는 시간 그때 기도하지 말고요. 따로 그 영혼을 위해서, 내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내가 한번 시간을 내서 한번 기도해 봅시다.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한다면 그 영혼이 죽어가는 것을 그냥 놔둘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우리도 목숨을 걸고 한번 그렇게 기도하면 좋지 않을까. 그러면 그 기도의 열매가 맺혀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아직 믿지 않는 우리의 식구들도 여전히 하나님은 기다리고 그들도 사랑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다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이, 또 우리가 기도하는 그 사랑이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영혼이 바로 주님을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